주리온TV. 저기요, 좀 지나가게 비켜주세요.
어, 예. 어.
어휴, 이렇게 사람 많은 곳에 가족들을 둘둘이 데려와가지고서는 무슨 소풍 왔어요?
아, 예, 제, 죄송합니다. 아니, 그쪽이 할 소리는 아니잖아요.
뭐야 저 뚱땡이는. 뚱땡이라뇨? 갓 태어난 귀여운 병아리들인데.
어딜 봐서 갓 태어난 거냐? 삐약.
목소리부터 늙었네.
삐약거리면 다 새낀 줄 아나 이 새끼가. 자, 조용히 하세요. 자, 사장님 나오십니다.
예, 다들 잘 지냈습니까? 예, 다름이 아니라 오늘은 주리온 채널의 중대 발표를 하기 위해서 모두 모이라고 했습니다.
중대 발표? 그게 뭐야?
앞으로 이 병맛극장 콘텐츠가 주리온TV 채널의 정기 콘텐츠가 될 거라는 소식입니다!
아!
드디어 취업했어.
마침내 자리를 잡은 건가?
엄마, 이제 우리 밥 안 굶는 거야? 길바닥에서 지렁이 안 먹어도 되는 거야? 야, 임시 땜빵으로 시작한 콘텐츠였는데 정기 콘텐츠가 됐어요. 컨셉이고 나발이고 아무것도 없던 영상이었는데 어, 보잘것없는 여러분들이 여기까지 용케도 버텨주었네요.
당신이 만든 거잖아!
책임감 좀 가지라고! 아, 솔직히 이딴 영상 누가 보겠냐고 생각했는데 참 사람 취향은 알 수 없는 것 같아요. 잘도 그렇게 이야기하네.
정기 콘텐츠 하고 싶긴 한 거냐?
뭐 여튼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이 출연해야 할 일이 많을 것 같으니까 어, 좋은 영상이 되도록 열심히 일하도록 하세요. 음, 폐기 처분할 때까지.
방금 폐기 처분이라고 하지 않았어? 명의 인권을 보장해라!
아, 다음은 질문 코너입니다. 뭐 이번 공지에 대해서 뭐 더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보세요.
영상은 일주일에 몇 번이나 업로드 됩니까?
업로드 시간은 언제죠? 촬영은 언제 하나요? 생명수당은 나오나요? 왠지 앞으로 자주 죽을 것 같은데. 자, 다음은 앞으로 채널 콘텐츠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
뭔데 방금 왜 물어보라고 한 거야?
질문에 대답을 하라고! 에, 자세한 내용은 프리젠테이션을 통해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앞으로 채널에서 업로드되는 주요 콘텐츠는 이 세 개입니다.
아니 근데 왜 번호 번호야?
맨 밑에 있는 거는 이제 가끔씩 업로드가 되는 거고, 두 번째는 그냥 제가 좋아하니까 취미로 진행하는 콘텐츠예요.
근데 왜 번호 번호냐고!
그리고 첫 번째가 바로 우리 채널의 간판 병맛극장 콘텐츠죠. 똑같은 번호 번호 치우라고!